손흥민 선수와 토트넘의 최근 에프에이컵 경기에서 놀라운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제이미 돌리가 임대 중인 토트넘 소속 선수로서 경기에서 터뜨린 엄청난 골인데요. 이 골 뒤에는 두 가지 상반된 의견이 존재합니다. 한쪽은 젊은 선수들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고, 또 다른 한쪽은 손흥민 선수가 보여주는 젊은 선수들에 대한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다른 시각들이 어떤 결과를 초래하게 될지, 그리고 손흥민 선수가 젊은 선수들에게 가지고 있는 믿음은 어디에서 비롯되는지, 그리고 젊은 선수들이 이를 어떻게 되갚으며 살아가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어제 있었던 에프에이컵 경기에서는 레이튼 오리엔트와 맨시티가 맞붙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맨시티 선수가 세 골을 터뜨린 것으로 기록되었지만, 첫 번째 골은 맨시티 골키퍼인 스테판 오르테가의 자책골이었습니다. 이 골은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정말 놀라운 원더골이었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차지하려는 치열한 싸움 속에 공이 제이미 돌리에게 흘러갔고, 그는 먼 거리에서 대담하게 슈팅을 날렸습니다. 그 슈팅은 골키퍼의 손을 살짝 넘으며 골대에 맞고 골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골을 본 많은 해외 해설자들은 사비 알론소나 데이비드 베컴을 떠올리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일부에서는 이 장면에 대해 논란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맨시티가 왜 더 강한 파워로 수비를 하지 않았냐는 의문을 던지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이튼 오리엔트에서 뛰고 있는 제이미 돌리가 이 멋진 슈팅을 날렸고 결과적으로 골대에 맞아 골이 된 것입니다. 제이미 돌리의 골이 에프에이컵 경기에서 화제를 모은 가운데 이 골은 사실상 맨시티의 골키퍼 스테판 오르테가의 자책골로 기록되었습니다. 골키퍼가 공을 막기 위해 몸을 돌리던 중 공이 골대 쪽으로 향하면서 결국 자신의 몸과 함께 골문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장면을 본 토트넘 팬들은 이건 정말 환상적인 골이다 라며 큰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특히 토트넘의 유스 선수들이 이번 시즌 큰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 팬들은 유망한 유소년 선수들의 활약이 토트넘의 미래라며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한편 토트넘 선수들은 제이미 돌리의 멋진 골에 대해 매우 기뻐하며 함께 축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유스 선수들이 제이미의 골에 경악하고 기뻐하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이렇게 멀리서 슛을 날려서 골을 넣다니 라며 환호하는 장면이 인상 깊었습니다. 물론 경기 장면 자체를 보여주지는 못하지만 유소년 선수들이 마치 자신의 일처럼 기뻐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 유스 선수들의 활약을 떠올리면 손흥민 선수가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손흥민 선수는 항상 유스 선수들을 아끼고 그들의 성장을 돕기 위해 많은 관심을 기울여 왔습니다. 그는 캡틴으로서 젊은 선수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최근 감독인 안제 포스테코글루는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에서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어떻겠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후속으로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최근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을 보였습니다. 그는 젊은 선수들을 준비 없이 내보내는 것은 그들에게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라며, 만약 한 경기라도 실수하면 그들의 자신감에 큰 타격이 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감독의 이 말은 사실 논리적으로도 타당합니다. 준비되지 않은 젊은 선수가 중요한 경기에 출전하는 것은 그들의 성장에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토트넘의 상황은 다릅니다. 부상자가 계속 쌓여가고 선수들이 부족한 상태에서 젊은 선수들이 출전할 기회가 많아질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이와 관련해 팬들은 레이튼 오리엔트에서 임대되어 멋진 모습을 보인 제이미 돌리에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제이미는 빠르지 않지만 뛰어난 킥력을 가지고 있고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를 클루셉스키와 비슷한 유형의 선수로 보고 있으며 그의 미래가 밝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제이미가 앞으로 토트넘에서 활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현재 레이튼 오리엔트에서 임대 생활을 잘하고 있는 그의 모습에 매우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제이미가 토트넘에서 뛰는 날이 오길 기대하며 그가 이번 시즌 어떤 성과를 낼 수 있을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 사이에서 최근 제이미 돌리의 임대 상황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많은 팬들이 토트넘의 자원 부족 상황에서 제이미가 오리엔트에서 잘하고 있는 것에 대해 아이러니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현재 어려운 상황인 가운데 제이미가 임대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이 다소 의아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제이미는 임대 기간 동안 자신감을 얻고 있으며 이는 그가 팀에 돌아왔을 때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특히 제이미는 과거 손흥민 선수에 대해 감동적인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믿기지 않는 선수라며 항상 웃는 얼굴로 나를 도와주고 훈련에서 많은 것을 알려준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손흥민은 그에게 골 앞에서 침착하고 균형을 잡는 법을 알려주었고 그 덕분에 제이미는 더욱 침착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시즌 제이미가 보여준 침착한 플레이는 손흥민의 조언이 큰 영향을 미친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이 하기 전에 한 걸음 더 나아가려는 자세가 결국 큰 도움이 된다고 강조한 바 있습니다. 제이미의 성장에 큰 역할을 한 손흥민, 그리고 그의 멘토링은 토트넘의 젊은 선수들에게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또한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제이미에게 더 좋은 선수가 되어 돌아오라며 그를 응원했다고 전했습니다. 제이미는 그것이 내 목표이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지만 끝까지 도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제이미가 돌아와 팀에 큰 기여를 할 날을 기대하며 그의 성장 과정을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유망주들이 현재 임대를 떠나는 상황에 대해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제이미 돌리는 최근 다음 프리시즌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는 토트넘을 위해 뛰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그가 말한 것처럼 임대 생활은 어린 선수들에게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지금 시점에서 토트넘이 유망한 선수를 임대 보내는 것이 옳은 결정일까요? 현재 토트넘은 부상자들이 넘쳐나는 상황입니다. 많은 팬들이 부상자가 많은데 유망한 선수들을 임대 보내야 하나 라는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양민혁 선수 역시 최근 큐피알에 임대되었을 때 많은 팬들이 놀랐다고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의 윙어 자원이 부족한 상황에서 양민혁이 팀에서 활약할 기회를 충분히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양민혁은 큐피알에서 피케이를 유도하고 승리를 이끄는 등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이미와 같은 어린 선수들이 토트넘에서 기회를 얻지 못하고 임대를 떠나는 것은 아쉬운 일일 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유망한 어린 선수들에게 큰 도움을 주는 모습을 볼 때 토트넘이 현재 이들을 더 밀어줘야 할 타이밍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부상자가 많아도 결국 돌아올 수 있지만 현재처럼 연쇄적인 부상이 발생하는 시점에서는 유망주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팀에게도 유익할 수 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일지, 그리고 팀의 미래를 이끌어갈 젊은 선수들이 어떻게 성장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현재 토트넘의 젊은 선수들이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을지, 또 그것이 가능할까 하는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아스톤 빌라와의 경기는 새벽 두 시 반에 예정되어 있으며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아마도 젊은 선수들을 기용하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토트넘 선수들이 체력이 많이 소진된 상황이라면 제이미 돌리와 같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좋은 선택일지도 모릅니다. 토트넘의 젊은 선수들이 활약하는 모습을 보고 그들에게 기회를 줄 준비가 되어 있는 선수들이 있다면 이번 타이밍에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손흥민 선수 역시 이러한 젊은 선수들과 함께 뛰는 것에 기뻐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손흥민과 유망 선수들의 관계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런 후 더욱 흥미롭고 정확한 외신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